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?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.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. 5위입니다. SSOOSS 초경량 아쿠아 슈즈는 가벼우며 편안한 착용감으로 발을 잘 보호해줍니다. 통기성이 뛰어나고 디자인이 세련되어 여름 물놀이에 완벽한 선택입니다. 적극 추천합니다. 4위입니다. 코코바이브 미끄럼 방지 아쿠아 슈즈는 가벼우면서 편안한 착용감으로 물놀이에 최적입니다. 미끄럼 방지 기능과 깔끔한 디자인 덕분에 수영장에서 안심하고 신을 수 있어요. 가격도 저렴해 가성비가 뛰어납니다. 3위입니다. 뉴베라 솔리드 아쿠아 멀티슈즈는 편안한 착용감과 가벼운 무게가 장점입니다. 하지만 내구성이 약해 일회용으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. 물놀이용으로 급하게 필요할 때 유용합니다. 2위입니다. 뉴베라 멀티핏 아쿠아 슈즈는 가벼운 무게와 뛰어난 내구성으로 물놀이에 최적의 선택입니다. 편안한 착용감과 미끄럼 방지 기능 덕분에 안전하게 즐길 수 있어요. 1위입니다. 베이스알파에센셜 스킨핏 아쿠아 슈즈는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제공하며 가격도 합리적입니다. 자세한 사항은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.